육군 참모총장과 경찰청장이 사의를 표명했지만 이들이 책임지겠다는 사건들이 과연 이들만의 책임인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윤일병 사망 사건과 관련해서는 당시 국방장관이었던 김관진 청와대 안보실장의 책임이 거론되고 유병언 수사 책임과 관련해서는 김진태 검찰총장이 지목됩니다. 그러나 여론을 환기시키기에 야당의 힘이 부쳐 보입니다. 제일 야당 소속 의원들 세 명이 금품수수 혐의로 검찰 소환을 통보받은 데 이어서 오늘은 또 한 명의 전직 의원 이름이 나왔습니다. 청문회를 앞두고 있는 황우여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의원 시절 국회법을 어기고 변호사로 활동하며 거액의 수임료와 자문료를 챙겼다는 의혹에 직면했습니다. 정치권 취재하고 있는 취재 피디 연결해서 알아보죠. 곽보아 피디.
네, 곽보아입니다.
새누리당 조현룡 의원이 오늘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오늘도 조사를, 아, 지금도 조사를 받고 있습니까?
네, 철도 부품업체로부터 거액의 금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는 조현룡 새누리당 의원이 오늘 오전 서울중앙지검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해 약 열한 시간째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조사는 밤 늦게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은 조 의원이 지난 이천팔 년 철도시설공단 이사장 재직 시절 납품 편의를 봐주는 대가로 금품을 받고 이천십이 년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금품을 받아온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조사를 마친 뒤 뇌물수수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또한 해운조합 비리 연루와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을 받고 있는 새누리당 박상은 의원도 내일 오전 인천지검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새누리당은 이들 의원들에 대해 당 윤리위원회를 열어 사실 확인 절차를 밟기보단 검찰 수사 과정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김현숙 새누리당 대변인은 오늘 국회 회기 중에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국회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수사 과정을 지켜보면서 당내 대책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완구 원내대표도 그제 기자들과 만나 당 윤리위는 활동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검찰 강제수사권이 발동되는 것을 지켜보고 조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의원들은 이른바 입법 로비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오늘 전직 의원 이름이 추가로 나왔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민주연합 의원들의 입법 로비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이 의원들이 포함된 친목 모임 오봉회의 또 다른 멤버로 알려진 전현희 전 의원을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할 예정입니다. 오봉회는 전현희 전 의원과 금품 수수 혐의를 받고 있는 신계륜, 김재윤 의원, 그리고 김민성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 이사장 등이 만든 모임으로 알려졌습니다. 신 의원은 지난해 구월 국회 환경노동위원장 시절, 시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은 고용노동부가 지정한 직업훈련원이나 직업전문학교의 명칭에서 직업이라는 단어를 뺄 수 있도록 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부와 노동부 그리고 환노위 소속 일부 의원들의 반대로 결국 법안은 직업이란 단어 자리에 실용을 넣는 것으로 수정돼 지난 사월 이십구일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검찰은 김 이사장이 오봉회를 통해 의원들과 친분을 쌓은 뒤 직업 전문학교였던 서울종합예술직업학교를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로 바꿔 정규 대학처럼 보이게 하려고 법 개정을 위한 로비를 벌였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신계륜 의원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해명에 나섰더군요. 어떤 해명을 내놨습니까?
네, 신 의원은 문제가 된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 개정안에 대해 환노위, 법사위 전체회의를 이론 없이 통과했고 여야 합의로 본회의를 통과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신 의원은 기자회견에서 국회의 정당한 입법권에 대한 검찰의 중대한 침해라며 로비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신 의원은 해당 법안에 대해 천구백구십이 년 환경노동위에서 일한 이래 꾸준히 제기되어 온 문제였다며 법안 발의 후 의견 수렴 과정에서 서울종합예술직업학교 임직원을 비롯해 많은 민간 직업 전문학교들, 그리고 노동부와 교육부의 의견 수렴을 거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검찰이 로비 창구로 지목한 오봉회에 대해서는 등산 친목 모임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신 의원은 언론의 검찰의 주장이 일방적으로 보도되며 피의사실 공표금지법은 있으나 마나한 것이 됐다며 당 지도부의 적절한 대응을 요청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아, 그리고 황우여 후보자 청문회가 내일입니다. 국회법을 어기고 변호사 활동을 했다는 의혹이 있던데요. 신빙성이 있습니까?
네, 황 후보자 측은 해당 기간 동안 변호사 겸직 해제를 신청하고 아무 사건도 맡지 않았다면서 황 후보자의 이름이 무단 도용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에스비에스는 어제 황 후보자가 법사위원으로 활동하던 이천십일 년 유월부터 이천십이 년 오월 사이 일곱 건의 사건에 변호사로 등재된 기록을 제시하며 국회법 위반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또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공동 변호인으로 활동하며 쉰세 건의 사건을 맡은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에 대해 황 후보자는 매달 이백만 원씩의 자문료를 받으며 고문 변호사로 활동했을 뿐 위법 행위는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민주연합의 배재정 의원은 오늘 황 후보자가 이천육 년 승소한 사건으로 육천만 원 상당의 토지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고 보수 신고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황 후보자 측은 이천육 년 승소한 사건의 수임료를 받은 이천십이 년엔 변호사를 휴업한 상태여서 대신 재산 등록을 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황 후보자가 월 이백만 원의 자문, 자문료 외에 육천만 원의 수임료를 받은 사실을 시인한 셈이어서 내일 인사청문회에서 집중 추궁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정진우 정의당 의원은 황 후보자가 이천팔 년부터 현재까지 총재직으로 있는 한국청소년연맹에서 이천십 년부터 오 년간 청소년 삼만여 명이 병영 캠프에 참여한 것으로 확인됐다며 태안 해병대 캠프 참사 후에도 만 이천오백오십 명이나 병영 캠프에 참여시킨 황 후보자는 교육부 장관 후보로서 자격이 부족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병영 캠프 문제는 뉴스 리뷰 시간에 좀 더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어, 윤일병 사망 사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어제 육군 참모총장이 사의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청장은 유병언 전 회장 검거 실패의 책임을 지겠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왜 이 사람들만 책임지냐는 목소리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박영선 민주연합 비대위원장은 오늘 라디오 인터뷰에서 윤일병 사망 사건과 관련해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던 김관진 현 청와대 안보실장이 집단 구타 사망 사실을 알면서도 은폐했다고 볼 수 있다며 김관진 실장이 책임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유기홍 민주연합 수석 대변인은 이성한 경찰청장의 사임과 관련해 유병언 수사 참사의 최종 책임은 검찰에 있고 경찰이 책임을 졌다면 검찰은 몇 배 더 책임을 져야 한다며 김진태 검찰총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동시에 황교안 법무부 장관에게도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야당뿐만이 아닙니다. 조선일보도 김진태 검찰총장이 사퇴하지 않는 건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는 비판을 전했고 김관진 실장을 정조준하는 기사도 실었습니다. 그러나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는 육군 참모총장이 책임졌으면 책임을 다진 것이라면서 김관진 실장을 감쌌습니다.
새누리당이 세월호 정국에서 빠져나오려고 애를 쓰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경제 활성화 입법을 이구동성으로 강조했어요.
네, 그간 새누리당은 세월호 특별법이 합의되지 않으면 경제 관련 법안 처리에 협력하지 않겠다는 민주연합의 입장을 비난해왔는데요. 오늘 최고중진연석회의에서 새누리당 의원들은 한 목소리로 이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의원들의 말 들어보시겠습니다.
세월호 여파 후 우리 경제는 장기 침체의 늪에 빠지느냐 아니면 경제 활성화의 길로 가느냐 하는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경제 활성화를 위한 입법이 속전속결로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정치가 경제의 발목을 잡는다는 오명을 우리 국회가 쓰지 않으려면 민생경제 법안 처리에 여야가 초당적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국정과 민생 문제를 생각하면은 이 숫권봉이, 속이 숫권봉이 돼가는 그런 심정입니다. 세월호 특별법 문제를 내일 어, 야당 원내대표와 어, 좀 진지하게 제가 어, 어제 말씀드렸듯이 생산적 고민을 해보겠다는 그런 어, 입장을 갖고 어, 좀 더 대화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따라서 시급하고 이견이 없는 그런 사안들은 어, 분리해서 처리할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만.
또한 김무성 대표는 세월호 참사 후 백십삼 일째 진도 팽목항에 체류 중인 이주영 해수부 장관이 업무에 복귀해야 한다는 말로 세월호 출구 전략을 쓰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티비 뉴스 곽보아입니다.